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일단 사과 먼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이게 코감기가 온 건지 약간 목소리가 좀 갔더라고요. 약간 코맹맹한 소리 많이 나죠? 원래도 맹맹한 소리 났는데 오늘따라 좀 유다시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역시 좀 감기 기운이 있을 땐 따뜻한 거 국물 먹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쌀국수 시켰고 자메이카 치킨 시켰습니다. 자메이카는 총 6마리 있고요. 아, 6마리 미쳤는가 보다. <laughs> 닭다리 6개 있고요. 옆에 양파 절인 거 또 같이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역시 자메이카.
라스트!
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감기에 걸려서 쌀국수에다가 치킨 같이 먹어봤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이제 여름이잖아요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역시 따뜻한 국물 먹으면 아이고 너무 더워가지고 입맛이 뚝 떨어지네요. <laughs> 일단 너무 더운 나머지 이게 국물은 조금 남겼습니다. 이거 국물까지 마시면 저 진짜 바로 샤워하러 달려갈 것 같은데, 안 그래도 이거 끝나고 샤워하러 가기는 갈 거예요. 아, 오늘 진짜 감기 때문에 먹은 건데 감기가 똑 떨어진 것 같아요. 당분간은 뜨거운 거 안 먹고 싶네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, 여름 감기는 강아지도 안 걸린다더니 왜 제가 걸린 거죠? <laughs> 다들 좋은 밤, 금밤 되세요. <laughs> 뿅!
It's delicious.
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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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